다음 사연은 한 세탁소. 어. 이건 진짜 요즘에 다 이렇게 일을 하시고 이러신 분들은 육십 대야. 저 젊어 보이시네.
무릎이나 어깨나 뭐 어디 관절 아픈 데는 없으세요?
저는 아직은 없네?
요즘 손가락 관절염도 많다던데.
저는 아직은 뭐 아직
<gasps> 어.
어쩜 저렇게 아픈 데가 하나도 없어?
크게 저기 한 일은 없어.
어. 오십견도 없으셨어요?
저는 그런 건 없었어요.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육십하나요.
어, 되게 젊으시네요.
<laughs>
음, 야, 젊으시다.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긍정적이고 단점이 긍정적인 거 많이 먹어요. 그러다가 요즘 아로나민 골드 하나 먹고 있어요.
어. 다들 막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시죠?
그쵸, 예, 예.
딱 갱년기 지나고 나서.
그쵸.
어. 주로 어떤 증상을 사람, 친구들이 호소하세요?
보통 뭐 다리가 많이 아프고요. 어깨.
아.
예. 저는 건강한데 요즘 친구들이 허리라든지 뭐 어깨라든지 그렇게 아프다고 하는데 요즘 어떻게 관리해야 좋나요? <laughs>
이제 갱년기라는 단어가 참 이게 중요하죠. 옛날 그 얘기를 하다 보면은 여성 호르몬이 감소를 해서 갱년기 후에 골다공증이 오고 연골이 약해지고 맨날 천지야 천지 그런 얘기가요. 근데 이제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 자체가 여성을 여성스럽게 하고 관절을 보호해주고 그 다음에 뼈를 보호해주고 이런 이제 호르몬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호를 해줄 수 있는 게 줄어들기 때문에 갱년기가 되게 되면 이제 여성분들이 이제 보통은 이제 문제가 생기죠. 연골에도 문제가 생기고 관절에도 문제가 생기고. 제가 그냥 다리하고 어깨라고 그랬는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정도 연세가 되면요, 첫 번째 관리를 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근력을 키워라. 근력. 그러니까 무릎이면 무릎 주위의 근력, 어깨면 어깨 주위의 근력을 키워라. 근력을 키우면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무리를 해서 아파 죽겠는데도 막 근력을 막 이렇게 키우고 막 이러면은 안 되고, 예를 들면 삼십 분을 걸었어. 근데 아파. 근데 이십 분을 걸었어. 그러면 괜찮아. 그러면 이십 분만 걸으면 돼요. 만약에 부족하다 생각하면 이십 분을 더 걸으면 돼. 나중에 쪼개서. 대신 이제 문제는 걷는 도중에 아플 수도 있고 걷고 난 다음에 아플 수도 있잖아. 걸을 때는 몰랐는데 걷고 난 다음에 아픈 것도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안 아픈 범위에서 운동을 천천히 해주면 되고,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근력을 키우는 게 첫 번째. 그리고 그 근력을 키우려면 근육에 이제 보탬이 될 수 있는 영양 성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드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해요. 나이가 드실수록 단백질이 만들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어줄수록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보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연골을 보호해줄 수 있는 영양제들이 있다고. 영양제들 공통적으로 이제 제가 보통 추천하는 건 콘드로이친 같은 거는 추천을 해요. 콘드로이친 같은 건 여러 개의 연골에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드셔주시는 게 좋고.
추가 질문인데요.
네, 추가 질문.
골다공증 검사는 좀 하는 게 좋을까요?
음, 음.
안, 어떨까요?
골다공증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한번 뭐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자세하게 얘기하겠지만, 골다공증은 남성들은 별로 잘 안 걸려요. 약을 쓸 때 기준도 다르고 다 다르거든요. 근데 남성일 경우에는 내 생각에는 칠십 대 이상 정도면은 한 번 정도는 검사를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고, 여성일 경우에는 내가 완경기 이제 접어들었다 라고 하면 저는 꼭 한번 검사를 해볼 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대부분이 골다공증이라는 거는 완경기를 거치면서 거의 대부분 생겨요. 생기는데 이제 그게 얼마만큼 나빠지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 생겨. 그렇지만 그게 내가 확 나빠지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은 치료를 그때 당시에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완경기에 접어드는 여성분들은 대부분 한번 나는 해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깨 불편하신 분들 제발 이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어깨 관절을 계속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서 자극을, 회전근 자극을 계속 주는데, 제발 어깨 아프신 분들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이거 어깨 풀어준답시고 막 자꾸 이렇게 하는데, 이 각도 위에서 움직여주는 운동은 좋지 않으니까 이거 하지는 마세요. 그런 것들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내가 만약에 근력을 키우고 무리도 하지 않고 그런 운동들을 계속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아파. 그러면 이제 그때는 치료해야죠. 그때는 이제 주사 치료 같은 걸 해야 되는데, 대부분 육십 대가 되면요, 보통은 불편하신 부분이 생겨요. 무릎이 불편하거나 어깨가 불편하거나 있거든. 근데 그걸 가지고 아유 이 정도 가지고는 좀 참지 뭐 병원에 가, 이 정도가 되는 정도가 이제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면 유지하는 차원의 주사 치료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연골 주사하고 디엔에이 주사 놓던지, 아니면 뭐 콘주란 같은 거 주사를 놓던지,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디엔에이 정도 주사만 놓던지, 어깨에도 연골 주사 놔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맞던지, 그렇게 해가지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정도의 주사 치료는 육십 대 정도가 되셨으면 저는 추천을 해요. 그러니까 비싼 거 막 이런 거 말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아픈 사람들, 진짜 아픈 사람들이 하는 거고, 그 전 단계 그런 사람들은 유지만 하는 정도의 주사 치료를 하는 것도 나는 추천을 한다. 사십 대면 아니지. 그렇지만 육십 대 정도 되면 그런 것들을 고려하시는 게 좋겠다. 이 정도. 네.